영화친구 김시선. 김시선입니다. 오늘은 전설의 미드 두 편을 소개할 예정인데 쭉 관람을 하신 다음 어느 작품이 더 좋은지 선정해 주시고 그 이유와 함께 댓글로 참여해 주세요. 과연 여러분이 어떤 작품을 최고라 생각할지 궁금한데요. 단언컨대 쉽게 정하지 못하실 겁니다. 지금 바로 레전드 미드 두편 시작합니다. 숲에서 깨어난 한 남자 미국 외과의사 잭. 소리나는 방향으로 뛰어가는데, 그가 본 것은 추락한 비행기에서 도망치는 사람들. 그 사이엔 임신부까지 있습니다. 외과의사답게 상황을 처리하는 사이, 모두를 구할 순 없었죠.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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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은 정리됐지만 상처가 깊은 잭 v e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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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o v 다 Move! 도 o v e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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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그때 들리는 소리 Did anybody see that? Yeah. 마치 공룡을 본 것처럼 극도로 긴장하는 사람들 공포에 떤 하룻밤이 지났고 so, like an like 한 가지 제안을 하는 잭 see if we can find a 그 사이 신발을 춥죽 하는 케이트를 빡빡이 아저씨가 자꾸 이상한 눈으로 쳐다봅니다. 모든 것이 위험한 섬. 3인조 탐색팀은 비를 뚫고 부서진 비행기를 발견하는데 그곳에서 살아있는 조종사를 발견. At least 48. How long has it been? 하지만 구조원들은 이곳 위치를 모르고, 그들도 여기가 어딘지 모릅니다. 그때 다시 들리는 이상한 괴염, 거대한 뭔가가 지나가고, 조종사는 영화 세상에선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합니다. 깝죽거리다가 죽어버리죠. 급히 도망가는 탐사대. 그들에게 남은 건. t h e r e n thin. No. 고장난 무전기. 한편. Hey, e o n o some clothes, sorting them. Come on, you want to give us a hand? You're wasting your t i 구조대가 올 거라 믿고 있는 사람들. 하지만. c h a n c 무전기를 고치긴 했지만 신호를 받기 위해선 아주 높은 곳에 가야만 했죠. 땀을 닦으며 몸을 떠날 준비를 하는 케이트. 하지만 그렇게 팀원들을 모아 산 높은 곳으로 향한 케이트 그리고. 어김없이 등장한 정체 불명의 생명체. 빠른 속도로 그들을 노리는데. 수십 발을 맞고서야 쓰러진 그놈의 정체는 a big bear. Guys, this isn't just a bear. It's a polar bear. 숲속에 사는 북극곰. 뭔가 미스터리한 일들이 반복되는 사이 깨어난 한 남자는 케이트를 찾습니다 사실 케이트는 연방보안관에게 붙잡혀 호송되고 있는 죄수였던 것 Don't trust her. She's dangerous. 놀라는 잭 한편 케이트와 a t 동료들은 hey, 신호가 잡혔지만 뭔가 계속 반복되는 메시지. It's a call. 섬에 있던 누군가가 구조될 때까지 신호를 보내게 설정해 놓은 것. 벌써 그 기간이. Still 16년 동안 아무도 나가지 못한 곳. Guys. 좌절한 조난자들. 하지만 이 사실을 혼란을 우려해 숨기기로 합니다. 돌아온 케이트는 오자마자 연방 보안관 상태를 묻는데 모든 사실을 아는 잭은. 모르는 척합니다. 전환된 사람들은 하루 아침에 구조되긴 힘든 상황. 장기 투숙을 준비합니다. 모두가 물과 장비들을 하나 둘 모으는 중. 제과 함께 케이트에 대한 비밀을 알고 있는 휴고는 그녀가 무섭습니다. 결국 다시 마주한 둘. 앙숙이지만 그는 이미 죽음 앞에 선 상태. 시간을 재워. 그렇게 죽은 남자. 케이트는 자유로워졌지만 Doesn't matter, Kate. Who we were. 사실상 고립된 섬에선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생존이 중요할 뿐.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지켜보는 이상한 아저씨 존 로크. 그날 밤. 이상한 소리에 깨어난 사람들. 잭 다가가는 잭 그때 뭔지 모를 짐승의 등장으로 도망치는 사람들 순식간에 혼란에 빠진 사람들 사이로 이상한 것들이 빠르게 지나가는데 그때 등장한 존 로크는 웃습니다 다음날 땅콩 하나에 흥분하는 사람들 조난기간이 길어지면서 줄어든 식량이 문제인데 단번에 상황을 정리하는 존 로크 Okay, Mr. Locke, what is it that we're hunting? 날카로운 질문에 We know there are wild boar on the island, 100 150 pounds each. 미친 듯이 A 250 pound rat with scimitar-like tusks and a surly disposition who'd love nothing more than to eviscerate anything comes near. 팀 마이러스 쏟아내는 로크. 도대체 정체가 뭐죠? 실제로 멧돼지의 모든 것을 파악해. 진짜 잡아버립니다. 순식간에 전안자들 사이에 영웅이 된존 로크. Nice work. The boy. Nice work, you know. 다시 슬며시 웃는 로크. 사실 그의 정체는 Luck. I told you I need those TPS reports done by noon today. 회사에선 구박을 받으며 군대를 나온 적은 없지만 게임을 즐기는 Do you remember the authentic aboriginal walkabout? Yeah, well, I m g o n n a do it. 소심남이었죠. 게다가 체험마저도 Just put me on the bus right now. I can do this. n 나. You can't. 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You don't know who you're dealing with. Don't ever tell me what I can't do. Ever. 하반신을 쓰지 못하기 때문. 하지만 섬에서 깨어났을 때 이유는 모르겠지만 하반신을 쓸수 있게 됐죠. 이 섬엔 무슨 비밀이라도 있는 걸까요? 한편, 해변에서 썬텐을 즐기는 섀너는 물에 들어가지 않고 식량을 얻는 마법을 부립니다. 이렇게 각자만의 방식으로 섬에서 생존하기 시작하는데 가장 큰 문제는 How 18. 물이 다 떨어지고 있었죠 하필 그 상황에 임신한 클레어까지 쓰러집니다 그런데 갑자기 사라진 물 그날 밤 물을 주다 딱 걸렸는데 Where are you I don't know. 순식간에 싸움터로 변한 해변 그때 등장한 잭 we need to start 다시 한번 현실을 일깨워줍니다 잭의 팩폭에 분주해진 조난자들은 어느덧 섬 생활에 적응해갑니다 본격적으로 섬 탐사에 나선 잭과 케이트 벌을 피해 옷을 벗기 시작하다 케이트가 발견한 건 해골 본격적으로 시작된 섬 안의 비밀 하반신을 쓰지 못하던 로크를 깨우고 무려 16년 동안 구조되지 못한 사람들이 가득한 이 섬엔 도대체 어떤 비밀이 있는 걸까요 금방 소개한 작품은 디즈니 플러스 스타에서 보실 수 있는 초 레전드 드라마 로스트입니다 의문의 섬에 비행기가 추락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섬의 비밀을 하나씩 알아갈 때마다 말 그대로 시청자들의 뇌를 로스트하게 만들어 버리는 전설적인 작품이죠. 몇 번을 다시 봐도 진짜 밤을 꼴딱 넘기게 만드는 그런 작품인데, 이런 레전드 작품 로스트의 대결 상대는 바로 당신의 24시간을 순삭시키는 레전드 미드 24. 과연 여러분들은 로스트가 더 좋을까요? 24가 더 좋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 대통령 애비 선거일 앞둔 어느 날. 야밤에 출근하는 한 공무원 그의 정체는 대테러기관 c t u 요원 제기 야밤에 출근한 건 사실 정보요원을 통해 은밀하게 전달된 정보 하나 강력한 대선 후보 데이비드 파머 의원을 누군가 24시간 내에 죽이려고 한다는 것 그렇게 급히 호출된 잭은 Good, Tony. I need on on David staff now. 닥치고 개인정보를 열람합니다. 게다가 딸이 야밤에 어딘가로 사라진 상황, 처음 보는 남자들과 말이죠. 일단 딸은 아는 형사에게 맡겨두고 곧바로 긴급 회의에 들어간 아빠 잭. 그런데 내부인의 소행일 수도 있다는 말. 사실상 현 시간부로 최고의 권한을 얻게 된 잭. 그만큼 긴박한 상황이죠. If Palmer gets hit, the first African American with a real shot at the White House, it'll tear this country apart. 이제부터 부하들을 포함. Until we get a better handle on things, don't trust anybody. 누구라도 적이 될수 있습니다. 거물급 저격수를 24시간 내에 잡아야 하는 잭. 하지만. 정치엔 관심 없는 잭에 You know he's no friend of the agency, right? If he gets elected, this place gets gutted. 탐어가 살면 잭이 일는 직장이 사라진다는 말을 합니다. 잠시 밖을 나갔다 돌아온 잭은 정보를 공유한 메이슨을 기절시킵니다. You are out of your mind. Mason's holding something back. 조언을. Until we get a better handle on things, don't trust anybody. 단번에 실천한 잭 역시 최고의 요원이죠. 그러는 사이 제게 딸은 진도를 나가고 있었죠 이 사실을 모르는 대선 후보 파머는 아내의 발을 만지다 그만 거길 오, <laughs> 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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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스. 하지만 over, 의문의 전화를 받고 기분이 상한 파머 의원 그에겐 어떤 비밀이 있는 걸까요? 정답게 동료를 깨운 잭은 왜 말하지 마세요? You've got five seconds. 전송 버튼만 누르면 그가 횡령한 거래 내역이 담긴 통장이 날아갈 판. 결국 기밀 자료의 출처를 알려줍니다. That. 그때. Like 뜬금없이 비행기 폭파 사고가 일어나는데 사실 그 폭파된 비행기의 선. 대선후보 u 데이비드 파머 의원이 있는 곳으로 향하는 사진 작가를 꼬신 한 여성이 아이디 카드를 훔쳐 단숨에 비행기를 폭파시키고 어딘가로 사라져 버립니다. 혹시 이 여성이 파머 의원을 죽이려는 저격수일까요 Did you get the ID? 한편 어딘가로 끌려가는 제게 딸과 친구는 she d o e n t seem like w these really bad g u 사실상 납치된 상태... 하지만 잭은 지금 급한 연락을 받고 리차드를 구하러 온 상황이죠. 자기 딸이 어떻게 됐는지도 지금 모릅니다. 그리고 자기는 조금만 방심하면 죽습니다. 불길한 일들이 연이어 터지자 관계자들은 급히 파벌을 찾는데, 방엔 그가 없습니다. 이상한 전화 한 통을 받곤. 은밀하게 어딘가로 향하는 강력한 대선 후보 파머. 그 사이 총격전을 벌이는 잭. 하지만 이미 피를 많이 흘린 상사는 중요 키가 담긴 카드를 넘기곤 사방 그리고. 연습중인 저격수? 한편 대선후보 파머는 그웬 you know. 양아치들을 찾아옵니다 그 시각 잭은 상사가 건네준 카드로 의심되는 직원을 찾았는데 가에있 오른팔이나 다름없는 니나 니다 Do you have a lead? 하지만 다른 사람을 바로 제압한 것과는 달리 saying, 망설이는 잭. But, but this <laughs> 알고 보니 두 사람은 오피스에서 바람을 폈던것 결국 두 사람은 오피스에서 바람을 피웠던 것 결국. Playing you. Playing 직접 니나를 신문하는데 강하게 부인합니다 그 사이 부서장의 죽음이 조금 뒤늦게 알려집니다 하지만 이미 내부에선 보이지 않는 싸움이 시작된 상태 과연 누가 내부 스파일까요 하지만 키 카드가 로그인된 시간을 찾아보니 강력한 알리바이가 니나에겐 있었는데 바로 로그인된 날엔 잭과 함께 여행을 떠났던 것. 이제 리 차드까지 죽은 상태에서 본분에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단세 사람. 카드 는 해독 되고있 고, 시 간이 더 필요 했 지만 정작 파머 는 무덤덤 한편, 암호 해 독은 멈 추고 전화 까지, 안되는 이상한 상황 이건. 맨인 블랙 같은 검은 양복을 입은 사람들이 최상위 보안 시설 안으로 들어오는데 이들의 정체는 내부 감사팀까지 믿을 수 없는 잭은 이곳을 벗어나는데 과연 강력한 대선 후보를 저격하려는 자는 누구며 잭은 CTU 내 스파이를 어떻게 잡아낼까요? 24란 제목처럼 사람들의 24시간을 순삭시켜버리는 것으로 유명했던 레전드 미드. 24를 로스트 다음으로 소개해봤는데요. 몇 번을 다시 봐도 둘다 너무 재밌었는데, 오랜만에 다시 보니까 그 감정이 또 올라오더라고요. 아, 저는 이거 편집 끝난 다음에 바로 또 이거 디즈니 플러스 스타에서 24랑 로스트 계속 이어서 보려고 합니다. 그만큼 중독성이 강한 미드라는 거 다들 인정하실 거예요. 오늘은 디즈니 플러스 스타에서 지금 바로 보실 수 있는 수많은 작품 중에 슈퍼 레전드 미드 두 편, 로스트와 24를 함께 소개해봤는데요. 전 예전부터 이게 진짜 궁금했습니다. 과연 이두 미드 중 누가 더 최고의 중독성을 가지고 있을까? 이게 최고의 중독성을 가진 드라마다 하시는 작품 1번, 로스트, 2번, 24를 한 작품만 뽑아서 댓글에 써주시고 그 이유도 알려주세요. 아마 두개다 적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솔직히 두 작품 모두 한번 빠지면 잠자기 힘든 그런 작품인데 이런 레전드 두 작품을 단한 곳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세상 좋아졌어요 이 작품들을 디즈니 플러스에 접속 스타 섹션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는데요 디즈니 플러스 하면 만달로리안을 비롯해 마블 작품이 생각나시겠지만 이외에도 정말 많은 꿀 잼작들이 스타에 숨겨져 있습니다 사실 오늘은 시간상 딱두 작품 대결로 갔지만 이에도 2005년부터 2020년까지 방영한 범죄슬러의 최강 드라마 크리미널 마인드부터 이젠 좀비 드라마에 떠오른 행성에서 좀비물 왕자까지 오른 워킹데드 시즌 11 초반 에피소드까지 다 올라와 있어서 함께 즐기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이러니까 디즈니 플러스도 들어가면 그때부터 시간 순삭입니다. 제 채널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또 좀비물을 참 좋아하잖아요. 언젠가 꼭 디즈니 플러스 워킹 데드도 좀비 역사 함께 같이 다뤄보는 시간을 꼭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스타 섹션 안에 들어있는 수많은 레전드 작품들을 기회가 될 때마다 제가 꺼내서 하나 둘 소개해볼 예정인데요. 저는 그래서 좀 걱정이 됩니다. 그거 보느라 다들 밤을 새울까 봐요. 하지만 우린 그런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과연 이번 영상에서 우리 친구들이 두 레전드 작품 중 어떤 것을 더 중독성 있게 봤을지 너무 궁금해 하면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1번, 로스트. 2번, 24. 당신의 선택은? 아, 저는, 아, 저는, 아, 저는, 아, 저는... 아 고민된다. 아, 나뭐 선택하지? 아, 로스트, 아, 로스트 진짜 근데 계속 가면 갈수록 비밀이 들어가니까 너무 재밌거든요. 막, 뭐가 자꾸 나오니까. 24는, 처음에는 막 스무스하게 넘어가는데 계속 보다 보면은 진짜 하나 하나 버릴 게 없는 장면들처럼 계속해서 상황이 벌어지니까 눈을 뗄 수가 없는 작품이에요. 아, 뭐고르지뭘뭘 뭘 고르지? 여러분도 뭐 고르셨어요? 댓글을 제가 한번 봐볼게요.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